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인류의 역사가 크게 변화될 때는 반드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볼 때에 광해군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인조가 망해가는 명나라만을 섬기다가 결국에는 남한산성에서 치욕적으로 자기 이마에 피가 나도록 땅에 찍으면서 청나라 왕한테 항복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나라는 일본의 통치를 받을 때까지 청나라의 속국으로 살아야 됐습니다. 수백 년 동안을 그렇게 살아야 됐습니다. 일본에게는 불과 36년 통치를 받았지만은 수백 년 동안 중국의 속국으로 살아야 됐던 것이 바로 인조의 그 망해가는 명나라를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우리 민족이 박정희 대통령 한 사람으로 인해서 5천년 역사 이래에 항상 가난에 찌들고 남의 나라의 지배를 받던 나라가 오늘날 선진국으로 변화되었던 겁니다. 민주화 민주화하면서 학생들이 데모를 했지만 국민소득 1만 달러 이하에서 민주화가 성공한 적은 세계 역사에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기에 모두가 가난했던 그 시기에 민주화 요구하는 것은 시기상조였습니다. 민주화가 되었다면 우리나라는 이만큼 오늘날 선진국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1만 달러 돌파한 것은 95년도였습니다. 불과 한 30년 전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으로 역사가 바뀌는데 오늘 본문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세계 역사를 바꾸기 위해서 사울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요 전도자로 거듭나게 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말씀을 공부하면서 사울이 바울되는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서 세계의 역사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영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위대한 영웅이 되려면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본문 1절 이하에 보시면 사울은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유대인 중에 철저한 유대인 중에 하나인 사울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모세처럼 또는 여호수아처럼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능력의 메시아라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의 이단 종파로 생각했기 때문에 기세가 등등하여서 더 많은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려고 했는데, 먼저 다메섹으로 가기 전에 대제사장에게 가서 공문을 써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대제사장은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의장격이 됩니다. 그리고 로마 정부의 지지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대제사장의 공문이 있으면 그만큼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둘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문을 결국은 받아들고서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본문 3절 이하에 보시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이 알고 있는 예수는 십자가에 죽은 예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빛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그가 직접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울은 눈이 멀고 말도 못하면서 3일 동안 기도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사울에게 가서 기도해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아나니아의 기도를 받은 사울은 다시 눈이 떠지고 입이 열려지고 이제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사울은 죽고 바울로 부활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영웅 바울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사울이 바울로 새롭게 탄생되고 중생하게 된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세계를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가시기를 원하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그분께서 주시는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육의 눈이 멀어지고 영의 눈으로 새롭게 떠져야 되고, 우리의 생각과 믿음이 영의 생각과 믿음의 마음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그 예수를 만날 때 죽을 수밖에 없는 병이 걸렸다 해도 부활하게 되고 망해져가는 사업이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가정의 문제, 국가의 문제, 사회의 문제도 예수를 만나고 예수의 다스림을 받아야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기세등등하던 사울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꼬꾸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면 나의 생각, 나의 고집 다 꼬꾸라지게 되고 넘어집니다. 세상에 대한 두려움도 없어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려고 해도 저절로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됩니다. 두 손 들고 예수님께 항복하게 됩니다. 사울처럼 예수를 만나시고 항복을 하십시오. 이전에 옛사람이 죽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그래야만 위대한 영웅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종도 될 수 있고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는 그러한 사람도 될 수 있고, 작게는 여러분의 인생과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를 변화시키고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는 새롭게 변화되는 것은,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가 새롭게 변화되는 것은 바로 사울이 만난 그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사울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 한 사람으로 인해서 교회 역사가 바뀌게 되고 우리나라 역사가 바뀌게 되고 여러분의 인생도 바뀌게 되는 위대한 영웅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세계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영웅이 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만나고 위대한 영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영웅이 되려면 두려움 없애야 됩니다. 두려움을 없애야 됩니다. 본문 13절 14절 말씀 보시니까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환상 중에 그에게 나타나셔서 아나니아야, 다소 사람 사울을 찾아가라. 그가 지금 기도하는 중이니 가서 기도해 주라. 그러면 사울의 눈이 다시 떠지고 성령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나니아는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아이고 예수님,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다 잡아가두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 다메섹까지 오려고 대제사장에게 고문까지 받아서 이곳에 오고 있습니다. 저보고 어찌 그런 일을 하라고 하십니까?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가라. 이 사람 사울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나니아는 사실 두려웠습니다. 사울에게 갔다가는 자신도 잡혀서 옥에 갇히게 되는데 예수께서 그에게 가라고 말씀하시니 무섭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사울에게 가서 안수기도함으로 위대한 종, 위대한 영웅 바울이 탄생된 것입니다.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게 된 것입니다. 또한 변화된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로 갔을 때 제자들이 그를 피했습니다. 그것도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을 만났다가는 꼼짝없이 잡혀가서 옥에 갇히는 것으로 생각하고 피해 다녔겠지요. 아나니아가 바울을 만나기를 두려워한 그 두려움, 제자들이 바울을 만나기를 두려워한 그 두려움, 이 두려움이 있으면 역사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면 두려움을 극복해야 됩니다. 위대한 영웅이 될 수 있는 것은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첫 번째 조건입니다. 누구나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기 전에는 두려움이 앞섭니다. 내가 과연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을 어찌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 두려움을 극복해야 됩니다. 아나니아는 부활하신 예수, 환상 중에 기도 중에 그 예수를 만나고 두려움을 극복하고 사울에게 안수 기도해 줄 수가 있었습니다. 두려움은 믿음의 세계에서 가장 큰 적입니다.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곧 믿음이 부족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성령님을 믿는다면 왜 두려워합니까? 두려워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 속에 두려워 말라는 말씀이 365번이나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365는 1년의 날수와 같습니다. 이 두려움 때문에 주저앉고, 두려움 때문에 잠 못 자고, 두려움 때문에 공황장애가 오고 우울증이 오고 신경과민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장 10절 11절 말씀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좋아서 표구로 해서 거실에 딱 걸어놓고 수시로 읽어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나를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전진하십시오. 전진하시되 먼저 기도는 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담대함을 얻을 용기를 가지게 되고, 기도해야 성령을 충만하게 받게 되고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도 보니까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만 아나니아에게 기도받고 바로 하나님의 종이 된 것이 아닙니다. 아라비아로 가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옥에 가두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루아침에 예수의 증인으로 전도인으로 일하려 할 때에 유대인들은 그를 잡아 죽이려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라비아로 가서 기도의 시간을 가짐으로 그 모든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1장 17절 말씀 보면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나니아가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도 기도하고 예수를 만났기 때문이고, 바울이 아라비아로 가서 기도함으로써 용기를 얻어서 전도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고 세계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믿음의 영웅이 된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시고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이 담대함과 용기가 없으면 더 기도하십시오. 용기와 담대함이 나올 때까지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을 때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그 믿음과 용기와 담대함으로 이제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영웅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웅이 되시기를 원하시면 두려움을 극복하십시오. 기도를 많이 하셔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담대함의 용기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영웅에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도울 자를 보내주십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멀어서 기도하고 있을 때 아나니아를 보내주셨고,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사도들을 만나려고 할 때 사도들이 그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바나바를 보내주셔서 사도들에게 가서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 그리고 이제는 변화되었다. 이런 말을 해줌으로써 사울이 예루살렘 교회의 제자들과 함께 만날 수 있었고 교회에 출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에게 아나니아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었고 바나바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와 바나바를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본문 말씀 27절 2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종들을 부르실 때에 분명히 도울 자를 보내주시고 동역자를 보내주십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처음 할 때 어떻게 하게 되었습니까? 교회에 어떻게 출석하게 되었습니까? 누구의 전도를 받고 교회 나왔을 수도 있고, 혹은 스스로 답답해서 교회에 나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교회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교회에 나오게 된 것, 예수를 믿게 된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리 전도해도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마음이 완악해져서 절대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며 믿음 생활하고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신 것입니다. 믿음 생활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람, 어떤 새로운 일을 하게 하실 때는 반드시 어떤 사람을 보내주셔서 마음을 감동케 하시고 용기를 주십니다. 도울 자가 없으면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마음에 소망이 오고 꿈이 있는데 도울 자가 없다고 낙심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성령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믿음의 기도 뒤에 나의 마음에 확신이 오면 성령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전진해 나가십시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예수 믿게 된 우리는 예수와 분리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된 사람들입니다. 예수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능력, 우리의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지혜로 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사울을 만나실 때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책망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핍박한 것은 예수를 핍박한 것이 아닙니다. 스데반 집사를 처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옥에 잡아 가두었지 예수를 핍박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사울에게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이건 뭡니까? 결국 곧 예수 믿는 성도들이 예수님이고 예수님과 성도들은 하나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은 예수를 핍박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도우심과 예수님이 보내주신 동역자와 함께 이제 역사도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능력, 성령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모든 일을 주님과 의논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됩니다. 주님과 의논하는 일이 바로 성경에 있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마음속에 확신이 오면 우리는 어떤 일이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고 개인의 역사를 바꾸시는 분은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을 흩으시고 사울을 부르셔서 세계 방방곡곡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통한 병고침의 역사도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33절 이하에 보시면 베드로가 중풍병자 애니아를 고쳐주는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죽은 도로가를 다시 살리는 기적을 행사합니다. 다비다에게는 베드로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종이고 중풍병자 애니아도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보내주셔서 치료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도울 자를 보내주십니다. 이리해서 온 세상에서 복음이 점점 확장되고 세계 역사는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영웅이 되고 싶습니까? 그러시면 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종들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 힘으로는 살 수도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시면 하나님께 버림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님의 종들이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고 두려움을 극복해 나가십시오. 자신을 가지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성경 읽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하시고 또 전진하셔서 여러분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인생을 변화시키고 우리나라 역사를 변화시키고 세계 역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또 한국 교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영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